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백팔십칠 화 흔주루견입니다. 기쁠 흔, 아랠 주, 여러 루, 보낼 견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루는 보통 어, 폐, 허물, 누 등 그런 의미가 근심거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자를 직역하면은 기쁜 일은 아뢰고 근심거리는 보낸다가 되겠습니다. 이는 다음에 나올 사자 척사환초와 함께하여 기쁜 일을 알리고 근심거리는 떠나보내니 자연스레 슬픔은 사라지고 기쁨이 들어온다로 문장이 완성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좋은 일을 내세우고 근심거리는 떠나보내니 자연 슬픔이 떠나가고 기쁨이 찾아오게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사자 흔주루견은 낙향하여 산려소요하는 군자의 긍정적인 삶의, 자, 삶의 자세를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쓸데 없는 걱정이 우환을 부르지만 만족할 줄 아는 삶은 평온하게 합니다. 똑같은 환경에서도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 근심과 행복은 뒤바뀌기도 하는 것입니다. 쓸데 없는 걱정을 우리는 기우라고 하죠. 기우란 기나라 사람의 걱정거리라는 뜻입니다. 이 보통은 기인지우, 기인우천의 약자입니다. 기나라 사람이 이 하늘을 걱정한다는 말인데, 이는 열자 제일 편 천서에 나오는 우화입니다. 옛 주나라 제후국 중에 이 기나라가 있었는데, 그 기나라에 걱정 많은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이 땅이 꺼져버리면 어떡하나 두려워 차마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으니 점점 심신이 허약해져 갔습니다. 이를 눈치챈 그의 친구가 그에게 말하기를, 이 하늘이란 것은 기가 뭉쳐진 기체에 불과할 뿐인데 무너지는 것은 아니야 하며 이해시켰습니다. 그러자 그가 또 묻기를, 만약 땅이 꺼지면은 어떡하나? 또 친구가 대답하기를, 이 대지는 흙과 돌덩어리가 쌓여져 있는 것이고 대지의 모든 구석구석은 흙과 돌덩어리가 이미 가득 차 있어 이제 꺼질 곳이 없다네 하며 이해시켰습니다. 이러한 친구의 깨우침에 이 기나라 사람은 그제서야 근심을 떨치고 즐겁게 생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달라진 것이라고는 그의 마-, 마음가짐뿐인데 마음에 품은 근심을 떨치니 평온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쁠 흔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도끼근과 하품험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도끼근의 각골자는 날카로운 날을 그린 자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각골자에서 이 화살표는 그 방향으로 내리친다는 의미입니다. 근문은 이 자기로 이 홈을 패는 형상입니다. 자기는 목수들이 가볍게 갖고 다니면서 나무를 따듬던 기구였습니다. 이후 이 자는 자기뿐만 아니라 나무를 패는 도끼로도 통용하게 됩니다. 오늘날 이 건의 의미는 자기, 도끼, 건, 베다, 자르다, 다듬다, 삼가다 등이 되겠습니다. 이후 이 건은 무게를 뜻하게 되는데요. 이는 들고 다니기 적당한 이 자기의 무게가 되겠습니다. 중국 한나라에서 보통 한 건은 이백삼십삼 그램 정도였고요. 송나라 때는 약 육백 그램, 현재 중국에서 한 건은 오백 그램입니다. 건이 무게 단위로 이렇게 쓰이다 보니까 소전에서는 이 자기와 도끼를 따로 뜻하기 위해 재료인 쇠금자를 추가한 이 도끼건을 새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자는 원자보다는 널리 통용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품험은 원래 구걸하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점차 이 입을 벌린 형태에서 하품을 하다는 의미로 발전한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무릎을 꿇은 사람이 입을 크게 벌린 모습입니다. 어떤 자형에서는 이 손을 이렇게 올리고 있기도 합니다. 이 자형은 이 부족한 것을 구걸하다는 해석에서 부족하다, 모자라다, 이지러지다 등으로 그 의미가 발전하여 오늘날 이지러질 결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자는 이 입을 크게 벌린 모습이 주목되면서 이 하품하다는 뜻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검문자형을 보면은 이 다른 부위보다 입을 크게 벌린 이 입만 강조되어 있습니다. 하품하다는 의미일 경우에는 이 하품험이 되겠습니다. 하품험과 비슷한 자형으로는 여기 목멜기가 있습니다. 음식을 먹다가 목에 걸렸다는 의미인데요. 각골자형은 하품험과 이 똑같지만 이 단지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식사 중에 고개를 돌리고 트림을 하는 예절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형은 식사를 하다 이 목이 메다는 의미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공깃밥을 이렇게 그려놓은 형태가 검문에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 자는 또 다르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고개를 돌린 것은 이미 배가 불러서 이 밥을 멀리 한다는 것으로 해석되어서 이미 벌써란 뜻으로 발전하여 오늘날에는 이, 이자의 목멜기가 아닌 임의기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기쁠 흔은 흥겹게 노래하며 일하다는 의미를 나타낸 자형이 되겠습니다. 이 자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전에 설명한 바 있는 이 오를가를 한번 되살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를가의 각골자는 이 자기가 있고요. 이 자기를 들고 입구자가 있으니 소리를 낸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일하며 노래한다는 의미인데, 차츰 이 자는 노래하며 일하는 것이 마땅하다, 옳다, 허락하다는 의미로 발전하게 되면서 오늘날 이 오를가가 된 자형입니다. 그러자 이 노래하다는 의미를 이 나타내기 위해서 입을 벌리다는 뜻이 있는 이 하품험과 이 오를가를 겹쳐내어 이 여럿이 노래하다는 노래가가 소전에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즐겁게 노래하다는 이 노래가는 이 자기를 들고 입을 벌리고 있는 여러 사람의 모습을 그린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다름 아닌 이 기쁠 흔의 구성과 동일한 것입니다. 자기와 하품험의 합자는 일하며 노래하니 즐겁고 기쁘다는 해석이 따라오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기쁠 흔은 기쁘다, 즐거워하다, 받들다, 헌무하다, 기쁨 등의 뜻으로 오늘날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자는 아렐주입니다. 이 자는 두 손으로 잡다는 형태의, 형태의 자형과 이 어릴 요 또는 일찍 죽을 요의 합자로 된 형태입니다. 이 두 손으로 잡다는 이 자형은 오늘날 전혀 쓰이지 않아서 별도 따로 부르는 명칭은 없습니다. 이 자형은 큰 대자와 두이자의 합으로 되어 있지만 실은 이 손으로 이 풀을 잡은 이 형태가 발전해서 오늘날 형태를 갖추었습니다. 이 요는 일찍 죽을 요, 어릴 요, 예쁠 외 등 다양한 의미를 지닌 자형입니다. 그 까닭은 각골에서부터 이 자형이 다양하게 해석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각골자와 이 검문을 보면은 이 사람이 이 팔을 휘젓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춤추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소전자형은 단지 이 머리가 이렇게 꺾여진 형태로 간략화됩니다. 요는 어른을 뜻하는 이 큰 대자와도 많이 닮아 있지만 이 팔 또는 이 머리가 꺾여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이 힘이 없이 이렇게 늘어진 시체로 본 것입니다. 팔이나 다리가 꺾인 것은 죽은 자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마지막 해석은 이자는 이 어린아이가 이 뛰노는 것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요자에는 어리다는 그런 속뜻이 담겨 있습니다. 요는 이 어린 사람이 춤추는 모습에서 아름답다, 예쁘다, 젊고 아름답다는 뜻이 생겨납니다. 이때는 예쁠 외로 읽힙니다. 또한 이 어린 사람이 일찍 죽었다는 이 해석도 가능하므로 일찍 죽다, 젊어서 죽다, 꺾이다 의 뜻도 있습니다. 이때는 일찍 죽을 요로 불리웁니다. 그리고 어린아이의 의미로 사용될 경우에는 이 어릴 요로 불리게 되겠습니다. 요에서 이렇게 탄생한 자형으로는 이 요사할 요가 있기도 합니다. 이자는 춤추는 이가 여인이라는 의미에서 여인여가 변에 추가된 형태입니다. 소전자형에서 이 풀조자처럼 보이는 이 자형은 이 두 손으로 춤을 추는 이 춤사위를 의미합니다. 자형은 여인이 춤추며 남자를 홀린다고 보아 요염하다, 요사하다, 홀리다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이 아래를 주는 귀한 특산품을 갖다 바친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신을 모시는 제단이나 이 부적장에게 이 산에서 캔 귀한 풀뿌리를 두 손으로 갖다 바치는 그런 형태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 이삭식물인 기장, 조, 벼 등을 의미하였던 이 벼자를 보면은 이 뿌리보다는 위에 이삭이 강조되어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아렐주의 경우에는 이 뿌리 부분이 세밀하게 이 각고나 검문에서 표현되어 있어서 산삼이나 도라지 같은 약재로 추정됩니다. 참고로 이 우리가 아는 보리, 보리맥은 밟아서 키운다고 해서 자형의 뿌리 부분에 발지자가 들어가 있죠. 이처럼 뿌리가 강조된 자형으로는 지금 잘 쓰이진 않지만은 원래 이 맏윤자가 있습니다. 이자의 검은 형태는 뿌리가 강조된 이 풀과 이 어린아이의 조합입니다. 뿌리와 어린아이의 조합으로 이 뿌리를 이어가는 아이라는 해석에서 맏이 또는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형이 복잡해서 이 어린아이 부분만 취한 간자체가 오늘날 이 만윤자로 널리 쓰이게 되었습니다.
아렐주의 소전자형은 이 뿌리 부분이 이 큰 대자와 열십자처럼 보이나 실은 이 뿌리를 뜻하는 이 근본본의 이 소전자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근본 본자 위에 이 두 손이 풀줄기를 이 공손히 쥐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자의 원래 각골에서의 의미는 바치다 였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발전하면서 차츰 임금에게 올리는 이런 공물 말고도 상소문, 공연, 연주, 공로, 전공 등 이 무형의 것을 포함한 모든 것을 차츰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예서에서는 이 본래 뿌리를 뜻하였던 이 아래 부분을 이 춤을 추다는 뜻이 있는 이 요자로 바꾸게 되고 이 형태가 오늘날의 자형으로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는 오늘날 의미가 아래다, 여쭈다, 바치다, 드리다, 이루다, 공을 세우다, 연주하다, 취주하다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는 여러루입니다. 이 자는 가는 실멱자와 밭전자의 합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는 실멱은 쇠살을 꼬아 만든 실을 그린 자형입니다. 매우 가는 고치실을 꼰 명주 실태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보통 일반적인 실타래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이 가는 실멱자입니다. 우리가 아는 영어 실크도 이 중국의 그 발음인 스에서 기원한 것이라고 하지만은 따지고 보면 이 동이족 후손인 이 순수 우리말 실이 실크와 더 가까운 발음이 되겠습니다. 실사자와 단독, 실사자는 단독으로는 보통 두 줄로 쓰여, 쓰이지만은 구성자로 쓰일 때는 지금처럼 이 한 줄 형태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런 한 줄 형태를 보통 이 실멱자라고 그러죠. 실사자는 말 그대로 실을 뜻하고 가늘다는 의미로 쓰일 때는 이 가는 멱이라고 읽습니다. 밭전자는 이 논이나 밭의 구역을 나타낸 상형 문자입니다. 지금은 정방형 네 개 구역으로 된 형태이지만 각 골자 초기에는 밭의 크기에 따라 여섯 개, 아홉 개 등 다양했습니다. 특히 이 아홉 개 구조는 주나라의 정전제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기도 하는데요. 주나라 정전제는 토지를 이런 우물정자 형태로 구분하여서 이 가운데 부분은 공동으로 경작해 나라에 바치고 나머지 여덟 개의 구역에서 각자 소출을 나눠 갖게 한 제도입니다. 근문에서는 이 정방형 네 개 형태로 정립되어서 오늘날 밭전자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실제 각골자가 나타난 동북아시아에서 논농사는 밭농사보다 훨씬 이후에 도입되었기 때문에 밭전자는 밭 사이의 경계를 이루는 이 두둑에서 기원되었다고 보아야 되겠습니다. 밭전의 의미는 농토, 밭, 경작지, 농사라는 그런 뜻이 있고, 또한 왕이 하사한 봉토 또는 왕의 사냥터, 단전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어서 뭔가 얻어내는 장소를 뜻하기도 하는 것이 이 밭전자가 되겠습니다. 이 여러루는 이 벌거벗을 라로도 불리는 자형인데요. 이 자는 정확하게는 묶다, 매다는 의미를 지닌 이 멜루의 간자체였지만 오늘날 원자인 이 멜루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검문자형을 보면은 네 개의 밭전자가 이 한 개의 줄로 연결된 형태입니다. 네 개의 밭전자가 이런 사각 형태를 이루고 있는 대표적인 자형으로는 이 우레내가 있습니다. 우레내의 이 검문에서 이 보이는 이 형태는 수레거에서 보이는 이 수레바퀴에서 기원한 것입니다. 우레내는 천둥소리를 뜻하며 각골자는 빗방울과 하른을 가르는 이 번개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 번개 뒤에 보통 천둥소리가 들려오고 있죠. 그러나 후기로 가면서 이 수레바퀴에서 나오는 굉음으로 이 자형이 표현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고무 타이어가 아스팔트 위로 달리니 소리가 없는 편이지만 옛날에는 통나무를 둥글게 깎거나 돌을 둥글게 깎아 이 바퀴를 만들었기 때문에 수레를 움직일 때 바퀴에서 굉음을 내었습니다. 우레 내의 검문은 이 빗방울에, 빗방울이 이 비우자가 되고 네 개의 수레바퀴 사이에 이 번개가 들어있는 형태입니다. 이후 번개는 완전히 사라지고 바퀴만 세 개 남아 이 비우자와 이 요 밭전자 세 개로 된 거는 박갈피뢰자죠. 박갈피뢰의 합자로 굳어졌습니다. 사실 이 우레내가 앞으로 천자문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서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여러 루에서 보이는 밭전자 형태는 사실 이 우레뢰에서 보이는 이 수레바퀴도 아니고 이 밭전자도 아니고 이 나무에 열린 이 열매를 그린 자형이 되겠습니다. 즉, 이 검문은 이 단단한 이 나무 열매를 실로 이 하나의 목걸이처럼 한 줄로 연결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소전에서는 실로 이 엮었다 해서 아래 이렇게 실사자가 추가하여 그 의미를 명확하게 하였습니다. 이후 여러 루는 묶다, 결박하다, 거듭하다, 포개다, 있다 있다, 여러 등의 의미로 그 쓰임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루는 원래 나무 열매라는 그런 속뜻이 있기도 하고, 소전에서 이 따다모진 이 형태가 나무에 이 주렁주렁 매달린 열매라는 그런 해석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나무 열매를 뜻하는 이 과실과와도 매우 닮아 있는데요. 동북아시아에서 대부분의 나무 열매는 가을에 잎을 떨구고 이 열매가 이렇게 익어갑니다. 그래서 과실과에는 헐벗다, 드러내다는 뜻이 있는데요. 이후 이 과실과는 옷을 벗다는 의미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소전에서는 이를 명확하게 하고자 이 과실과에다가 옷이자를 추가한 이 벌거벗을 라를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루 역시 과실과와 형태와 비슷하여 벌거벗을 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루의 자형 형태는 이 동력동의 이 소전 자형과도 매우 닮아 있습니다. 나무에 사실은 이 동력동은 열매가 아니라 동에서 떠오르는 이 해가 걸친 것을 나타낸 자형입니다. 하지만 원래 이 자는 보따리를 묶은 모습에서 기원한 자형으로 본래 의미는 묶다, 보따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루 역시 이 동력동자와 닮아 있어서 이 묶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루의 이 소전 형태는 이 동력동의 영향으로 짐 또는 이 보따리를 이렇게 쌓아놓은 것으로도 해석이 되었습니다. 이는 짐 꾸러미가 가지는 의미인 포개다, 폐를 끼치다, 누가 되다, 부담이 되다, 무게의 의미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루는 그래서 고대에는 무게 단위로 사용되었는데요. 이 목걸이를 할 정도의 이 작은 나무 열매라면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보리수나 율무가 연상이 되는데요. 고대 가장, 가장 작은 이 무게 단위가 바로 이 누였습니다. 그래서 일 누는 이 작은 열매 한 알갱이의 무게인데요. 그래서 보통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그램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 누는 보통 귀금속의 척량 단위로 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아는 금 한 냥이 약 이백사십 루에 해당되고, 그러니까 이백사십 루는 보통 한 냥, 한 삼십칠에서 사십이 그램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보낼 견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앞서 많이 소개된 이 쉬엄쉬엄 갈 착, 그리고 이 흑덩이 견의 합자입니다. 흑덩이 견과 이 보낼 견은 이 같은 각골자에서 파생된 자형입니다. 정확하게는 이, 이 보낼 견이 원자고 이 보낼 견의 이 구성자에서 따로 떼어져 나온 자가 이 흑덩이 견이 되겠습니다.
이 보낼 견의 각골자를 보면은 이 두 손으로 뭔가 붙잡고 있는 건 아니고 이 손에서 뭔가 떨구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는 손에서 떠나다는 의미입니다. 자형에 대한 해석은 분분합니다. 이걸 흙덩이로 보아서 이 매장의 의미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에 이 땅을 뜻하는 이 수평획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각골에서 이 바닥 쪽에 있는 수평획은 땅을 의미하죠. 또 다르게는 이 그릇에 음식을 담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형 아래에 이 그릇을 뜻하는 이 입구자가 있기도 합니다. 이는 제사를 지내기 위해 음식물을 제기에 담는 이 행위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각골에서의 이 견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매장하다 또는 이 부장품의 의미가 있기도 하고 제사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후 자형은 이 손에서 떠나보내다는 의미가 확대되고 누군가를 장래로 떠나보내는 것으로 자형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문은 사람이 떠나가다는 그런 의미로 이 갈척자가 자형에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근문을 보면은 여기 거리행자와 이 발짓자가 있죠. 이 거리행과 발짓자의 합은 이 떠나간다는 의미의 이 쉬엄쉬엄 갈 척이죠. 또 죽은 자를 뜻하는 이 요자가 이렇게 자형에 포함되기도 합니다. 즉 사람이 죽어 떠나보낸다는 의미입니다. 이후 이자는 죽은 자 외에도 살아있는 사람 간의 이별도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를테면은 시집 보내다, 추방하다, 풀어주다 등의 의미도 갖게 된 것입니다. 소전자형은 쉬엄쉬엄 갈 척과 여기 위에 두 손, 그리고 이 파낸 흙덩이를 뜻하는 이 언덕부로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사실 이 언덕부의 각골 자형은 이, 이 가파른 기석을 이 파서 만든 이 흙계단 형태를 의미한 자형이 이 언덕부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흙덩이와 상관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흙계단과 그것을 파내는 이 두 손만 이렇게 떼어낸 것이 이 흙덩이 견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는 오늘 잘 사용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보낼 견은 그 의미가 보내다, 파견하다, 풀다, 놓아주다, 떨쳐버리다, 내쫓다, 시집 보내다, 부장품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흔주루견, 즉 기쁜 일은 알리고 근심거리는 떠나보낸다는 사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 역시 젊은 시절 이상한 꿈을 꾸게 되어 큰 근심거리를 안기도 하는데요. 그가 집에서 잘 때 꿈을 꾸는데 누운 그의 몸 위로 석가래 세 기둥이 떨어져 그의 몸을 짓눌렀습니다. 이성계가 생각하기에 상여 받침 기둥이 세 개니 이는 상여에 들어갈 팔자가 아닌가 하고 크게 상심하게 됩니다. 꿈의 기억이 너무 생생하여 이 무학대사를 찾아가서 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무학대사는 석가래 셋 사이에 그의 몸이 들어가 있으니 이는 바로 임금왕이 아니오. 이는 장차 그대가 군왕이 될 징조입니다. 라고 풀이해주니 이성계가 크게 기뻐하며 만약 그대 말대로 이루어진다면 절을 지어서 부처님께 시주하겠습니다. 고 약조하게 됩니다. 이 무학의 말대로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약조대로 이 강원도 이 안변군, 지금 북한에 있는데요. 사기동 산골에 큰 사찰을 짓게 되니 그 절이 바로 이 석왕사입니다. 그래서 이 석왕이라는 것은 이 꿈을 임금왕으로 풀이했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어, 현재 북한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달라진 것이라고는 꿈 해몽 하나뿐인데 이 사람을 결국은 격려해서 새 왕조를 시작하도록 하였으니 이 대단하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